여러분? 어? 이런 은혜가 어디 있느냐고요. 이 땅에서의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나타나는 현상들은 다 죽이는 것밖에 없어요. 멸망시키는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늘의 것은 어때요? 하나님 나라의 것은 빛이 나요. 그리고 평화로워요. 향기가 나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로 작정을 하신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주신 선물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 복음에 대하여 왈가왈가 하는 자들이 많지요. 구, 옛 구전에 따라서 어, 랍비가 전해주는 말만 듣고 그렇게 계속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리스도교를 전혀 알지도 못하고 어, 그리스도교를 어떻게 했어요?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사울 일적에 어떻게 했어요? 잡아다 죽이는 일을 했잖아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도 그때 죽었잖아요. 그런데 복음을 만나고 복음의 빚을 지고 그리스도의 빚을 지고 나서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나서 보니까 아, 잘못 알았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사람은요, 이렇게 깨달음이 있는 사람은요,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백 년을 믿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저 멸망으로 달려갈 뿐이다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시는 놀라운 역사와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능력이다. 무엇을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력은 위로부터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을, 수, 믿을 만한 거예요. 믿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땅에서 난 것은 믿을 수가 없어요. 신뢰할 수가 없어요. 나 항상 변, 변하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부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멸망당할 일만 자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능력이 아니라 완전히 어, 퇴보시키는 어, 악한 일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나는 것은 다 악한 거예요. 예, 뭐 별 볼 일 없어요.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구원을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인데, 에, 첫째는 유대인을 구원시키기 위한 능력이다. 왜냐하면은 선택받은 능-, 에, 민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왕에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 민족을 통하여 나의 사랑을 드러내고 또 저들의, 어, 잘잘못을, 어, 죄악을, 에, 세상에 다 알리고, 그리고 그 잘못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내가 심판을 하는가를 내가 보여주리라. 세상에게 보여주기 위한 샘플로 삼으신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더 마음이 가시는 거예요. 어? 더 마음에 애틋한 마음이 드는 거라. 그래서 구원을 하실 때 먼저 유대인들 먼저 구원을 하고 그 다음에 헬라인, 이방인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이 능력에, 하나님의 능력에는 뭐가 나타나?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면은 하나님의 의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의는 항상 옳으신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겠다 하시면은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의가 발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불같은 말씀은 어떻게 된다고요? 다 이루어진다. 다 이루어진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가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로. 자, 그래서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에서 의인은 누구예요? 복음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 복음으로 구원함을 받기로 작정된 자들, 그 사람들이 의, 의인이에요. 의인. 그런데 그 의인이 누구냐? 먼저는 유대인이요. 그러고 나서 이방인들, 어, 겹가지들, 겹가지 가운데도 구원을 받을 만한 사람들을 구원을 하시겠다. 하나님이 이렇게 천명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누구에게까지? 누구나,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누구나, 어느 나라든지 어느 민족이든지 하, 단 하나님의 의에 적합하게 심, 이, 이, 이 기준을 판, 판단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너는 의롭다 함을 받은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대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조건 뭐, 어, 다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의 기준이 있다. 그 기준치에 달하는 자들을 구원을 해 줄 수가 있다. 그런데 그 기준치는 뭐예요? 하나님의 기준치는 어려운 거예요? 아주 쉬운 거라 그러셨어요. 아주 쉬운 거.
내가 믿음을 기프트로 너한테 줄 거야. 너한테 없는 건데 내가 줄 거야. 그러니까 나로부터 간 기프트는 의로운 거요. 이것을 네가 받아서 기뻐하며 소중하게 가꾸고 그것을 그 믿음을 간직하고 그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 믿음을 잘 가꾸면서 그 믿음으로 나를 바라보고 나를 경외하면 that's it. 그것으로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쁘시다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기뻐하는 내용들 가운데에 근간이 되는 것은 또 뭐냐? 하나님의 품 안에서 꺼내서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내 죄의 값을 치러주시려고 흠도 점도 없으신 아드님을 보내셨는데 그분을 믿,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그분을 환영하고 환대하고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된대. 얼마나 쉬워. 그러니까 question mark 질문을 하시고 그 질문에 대한 정답까지도 우리한테 다 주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이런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죠. 아무나 우리의 아비가 되시, 되겠습니까? 이 아버지는 영원하신 아버지요, 평안의 주요, 왕 중의 왕이요, 신 중의 신이요, 지, 자, 지존하신 분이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요. 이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을 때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너희의 종국은 끝내는 너희들은 살 거야. 죽지 않아. 살 거야. 사는 길로 내가 옮겨줬으니까. 그러니까 이미 결판은 다 난 거예요. 결판은 다 났는데 이 결판 난 그 날까지 우리가 열심히 걸어가는 것을 하나님은 즐거워하시고 그것을 바라보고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걸어가야 돼요. 우리 생명이요, 뭐 십 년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잖아요. 우리 남은 연수가 오 년밖에 없는지도 우린 몰라요. 혹 일 년밖에 없는지도 모르고 혹 한 달밖에 안 남았는지도 사실 몰라요. 그러니까 잘 살아야 돼요. 남은 세월 똑바로 똑똑하게 잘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의에 힘입어 살면 똑똑하게 사는 거예요. 내 의에 의지해서 내가 인정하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살다가 지옥불로 가는 사람들이 수두룩할 겁니다. 자, 똑바로 정신을 차리고 경성하여 하나님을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